제이의 제이의 세계 칭찬의 날 대한민국 칭찬운동 공로대상 칭찬박사 김나운. 귀한 국가발전과 칭찬 대한민국 만들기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고 칭찬대학교 발전과 칭찬문화 창달에 국민적 귀감이 되었기에 제이의 세계 칭찬의 날 기념식에 즈음하여 대한민국 칭찬운동 공로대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육일 칭찬운동 세계본부 대표총재 김영진, 이사장 김기현, 세계 칭찬의 날 대회장 이선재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칭찬운동 공로대상 칭찬박사 오봉수 축하드립니다.
예, 오봉수 박사님 축하드립니다. 다음에 문선순, 네.
대한민국 칭찬운동 공로대상 칭찬박사 문선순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박경배.
박경배. 대한민국 칭찬운동 공로대상 칭찬박사 박경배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박철주 박사님.
대한민국 칭찬운동 공로대상 칭찬박사 박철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철주 박사님. 다음에 김미숙 박사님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칭찬운동 공로대상 칭찬박사 김미숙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다음에 박유승 박사님.
대한민국 칭찬운동 공로대상 칭찬박사 박유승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다음에 육금주 박사님.
대한민국 칭찬운동 공로대상 칭찬박사 육금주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다음에 박여순 박사님. 예, 박여순 박사님.
대한민국 칭찬운동 공로대상 칭찬박사 박여순 축하드립니다.
다음에 이, 이중현 박사님. 네, 이중현.
대한민국 칭찬운동 공로대상 칭찬박사 이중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에 김동홍 박사님.